돌려요.
진짜 생각 많이 했는데.
이걸 어떻게 웃기고 돌리는 이거 어떻게 해?
와, 나 순간 나 이거 돌릴 때 이거 나 예능 나오면 안 되겠다 생각했어.
아니야. 아, 민석이 형한테 자꾸 이러면은 이 형은 포기해요. 이 형은 포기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. 다음 형 하면 돼요.
나도 알거든.
일곱.
뉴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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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욕. 뭐야?
형 이거 몰라?
뭐야?
아, 이게 다 해야 돼요?
어, 다 해야지. 다, 딱, 딱, 셋, 넷, 딱, 딱.
하나, 둘, 셋, 넷, 다. 뭐 먹어.
다섯, 다섯, <laughs>
그렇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다섯, 다섯.
더 멋있는 뉴욕 7. 아, 나 오늘 왜 이러는 거야? 나 이 게임 잘하는데.
넌 안 봐줌.
약간 윤카라.
뭐라고?
딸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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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So
와, 와, 와.
야, 이거 몰라.
dangerous.
하지마 힐라 나도 날 몰라.
아, 아우.
아우. 숨이 자꾸 멎는다.